아무튼 이기는 것만 보면
기아가 이기는 거? 태연이네.
나는 솔직히 말하면 키움이 이겼으면 좋겠어.
네. 키움이 이겼으면 좋겠어?
어, 왜냐면은 내가 기아를 정말로 싫어.
그새 먹고 있네요.
아, 양이 이게 <laughs> 수제비 이 인분. 이거 다 먹을 수 있을래나? 이거 다 먹, 먹을 수 있겠냐?
저는 이것만 먹으려서
어.
그것도 혼자 먹을 수 있어.
전통 수제비 맛집입니다. 야, 일단은 그 옷 파는 데 어딘지 찾아봐.
아니 오빠, 나 처음에는 이건데
줄래? 야, 옷은 일단 다음에 사고.
옷이 아니라 응원, 응원봉이나 이것도 다 포함돼요.
어. 어. 알았어. 일단은 표 먼저 끊자고. 몇 번이지?
어, 백,
삼 루 백이십삼 불로 한번 보자.
백이십삼 불로.
백이십삼이야?
네, 여기쯤.
아, 거기네. 그러면은 일로 가려면 오 번 출입구로 가야 되네.
여기에요.
어, 일단은 오 번 출입구 여기 맞는 것 같고. 그러면 잠깐만, 태정아, 어, 어떻게 할래 너? <clears throat> 이거 그러면은 저기 옷 사는 거 줄을 기다릴래? 아니면 지금 들어갈래?
그럼 일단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지금 여섯 시 십 분.
뭐 일단 기다려 봅시다.
어, 아, 이게 옷 사는 줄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응원봉하고 옷을 살 수 있을지 일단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뭐뭐 산다고?
일단 네, 그리고
유니폼? 어. 응원봉?
가능하면
어.
나는 케이티 유니폼, 케이티 모자, 케이티 응원봉이 남은
가능 가격을 보고 가격을 보고 모자도 한번 할 수 있으면 사보려고요.
어. 모자? 알았어.
응원봉이 제일 필요하지.
그래, 한번 가보자고.
어, 저 저기 저
아, 줄이요?
어.
우리가 보이는 곳에 그렇게
보이는, 그렇게 길지는 않아?
네.
음.
많이 빠졌어.
생각보다 빠졌어요.
많이 빠졌어?
네.
응. 유니폼 많다. 너 사이즈를 봐야지, 사이즈.
이거는 이거는 마킹 없는 거고 저거는 마킹 있는 거예요.
아, 십이만 원 비싸네. 어?
마킹 되어 있는 건 더 비싸요.
그래?
십육만 원.
마키 없는 걸로 해.
왜요?
싸잖아. 옷 한번 대봐, 이렇게. 어?
조금 크긴 한데.
어, 그냥 입어. 이게 제일 작은 거야.
이거 입어봐 한번 입어.
괜찮아?
네, 괜찮아요. 그리고
오케이, 좋아.
이거 입어봐. 이거 입어봐.
자리 찾아봐, 자리. 너 어디야? 이십팔. 저 앞으로.
너는 봐봐. 삼십 열 팔 번. 너 이십삼. 이십삼 저쪽으로 가고 삼십. 일로 와. 여기 너 너야 야 여기 여기. 아, 백이십삼이 백이십삼. 백이십삼. 태연아. 너 태정이는 치킨 먹고 싶다는데. 뭐, 뭐 먹는다고? 이게 뭐야 이게?
요아정. 이게 좀 크긴 해.
큰 거 혼자 다 못 먹어. 이거 어, 초코 올스타의 정석?
작은 거?
어.
이게 밥이야.
어.
야, 이것 좀.
가자. 어.
아, 여보 반대로 하고 있잖아. 이겼어요.
이겼어?
네.
포이스 치는 집중이야?
글쎄요. 아무튼 남은 경기를 봐야죠. 야.
하, 너 재밌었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 야, 근데 기아 여기 응원 장난 아니다 진짜.
어,
아, 아빠 완전 기빨렸어 진짜.
네.
기빨렸다. 어?
네. 아, 저 있잖아요.
어.
챔피언스필드 앞에서 찍어주세요.
파울볼 무섭지, 파울볼. 파울볼 맞을까봐.
어, 그건 별로.
별로 안 무서웠어?
그냥, 그냥 이걸로 치면 되잖아.
그걸로? 그걸로 쳐, 안 쳐줄걸?
아니야.
어.
꽤 단단해. 두 개 합친 거라서.
아, 어쨌든 오늘 광주의 열기를 느끼고 갑니다. 예, 광주에서 하룻밤 자고 수원으로 가겠습니다. 지금은 요 유탑 부티크 호텔 오늘 하루 자고 조식으로 먹습니다.
네, 있어.
호텔에 해태 타이거즈 파빌리온이 있다고 하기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타이거즈의 스토리.
근데 이거 하나 아니 있잖아.
봐봐. 홈런 트로피, 홈런상 김성환. 구십삼 년, 구십육 년, 야, 팔십팔 년, 구십일 년, 구십삼 년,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우승 메달이다.
아니 근데 있잖아, 이거 하나씩밖에 없는데 어떻게 여기 있어?
모르겠어, 나도.
이거 어떻게 해야지? 어, 이거는 골든글러브.
음, 김성환 선수. 해태 타이거즈 파빌리온. 선동열 선수 유니폼이다. 어? 선동열 선수 유니폼에 김일권 선수, 도루왕. 마당새.
그만.
김봉현, 이게 팔십이 년도 홈런왕이야. 김동현. 송유석. 야, 송유석 여기도 있네. 타이거즈 레전드. 야, 이게 언제 돼요? 기념사진. 또 우승
첫 우승.
팔십삼 년도 처음 우승했을 때. 신동수. 야, 장채근, 정혜연, 어? 이대진? 이대진 씨 신발.
친필 사인.
어, 발이 크다. 야, 야구 배트도 있네.
실제 사용. 한국 시리즈 실제 사용.
어, 또 글러브냐 이거는?
김정수.
야, 김정수 선수가 진짜 아빠 되게 좋아하는 선수야 이게. 딱 계속 볼, 볼 던지다가 스트라이크 딱 치고. 김정수.
여기가 김정, 김준환.
김준환 팔십칠 년 엠브이피. 야, 아, 김정수 선수가 엠브이피 했네. 김종모, 김종모 선수.
이라고 있어.
이제 끝.
김종모.
근데 여기가 여기 자체가 뭔가
음, 그치.
어디?
음,
기증.
그러니까 이걸 딴 사람이, 이 김성환이라는 사람이
음.
기증한 거야.
여기다가
기증을 한 거지. 음, 음, 호텔에.
여기다가.